안녕하세요, 연연 연애입니다. 오늘 영상의 주제는 남자의 본능 이것만 기억하셔도 됩니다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남자가 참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여자분들이 참 많아서 오늘 제가 여자분들한테 누구보다 쉽게 복잡하지 않게 귀에 쏙쏙 박히게 예시까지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남자가 어렵거나 연애가 어렵다고 하시는 여자분들이라고 하면은 남자 나이 상관없이 전부 다 적용이 되니까 끝까지 한번 들어봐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첫 번째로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 것은 여자분들이 항상 질문하는 게 있어요. 남자들은 왜 식냐? 썸을 탈 때는 그렇게 좋다라고 하고 공주님이라고 하고 이렇게까지 했는데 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깊어지는 것이 아니라 왜 식냐라는 거예요. 이것을 알려고 하면은 남자의 본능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목적성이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. 이 목적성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은 내가 어떤 여자를 만났을 때 그 여자에 대한 생각을 어디까지 했느냐에 따라서 그 연애가 달라지는 거예요. 실제로 20대 초반이나 중반 또는 연애 경험이 거의 없으신 분들의 연애를 했을 때는 이런 목적성이나 이런 것들이 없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는 한 내가 잘해야 된다, 이런 공식들이 성립이 되지만은 연애 경험이 조금 있고 여자를 만나본 남자들, 흔하게 이야기해서 30대 이상의 남자들 입장에서는 이 목적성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떤 여자를 만났을 때 이미 마음속으로는 다 정해놨어요. 자고 끝날 여자, 사귀고 끝날 여자, 연애를 진짜로 해보고 싶은 여자, 결혼할 여자, 이런 식으로 자기만의 목적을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. 그 목적에 맞게끔 그 남자는 행동을 한 거예요. 3개월 안에 그 남자가 팍 식었다, 처음에 나를 꼬실 때랑은 완전히 다르다, 이러면은 그 남자는 본인이랑 사귀고 나서 끝날 여자, 이 정도 생각을 했다라는, 그 앞에 끝난다, 한 달 두 달 안에 끝난다, 자고 끝날 여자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. 그럼 여기서 많은 여자분들이 질문을 할 거예요. 그런 남자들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없냐? 이런 남자들한테 가장 취약한 게 어떤 거냐면은 시간이에요. 왜 시간이냐면은 그 남자가 사귀고 나서 끝낼 여자, 자고 나서 끝낼 여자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그 여자를 어떻게 하겠어요? 빨리 꼬시려고 한단 말이에요. 여자가 밀당을 하거나 또는 보수적으로 행동하거나 또는 보수적으로 닫혀있거나 이렇게 되면은 그 남자 입장에서는 싸움을 끝내버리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에 그 연애 공식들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실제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밖에 안 되고 뭐 토요일이나 금요일 이 정도 시간밖에 안 된다라고 하면은 내가 이 여자하고 결혼을 할 여자거나 최소한 진짜 이 여자하고 연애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는 남자들은 금요일도 좋고 토요일도 좋고 다 좋다라고 해요. 나는 기다릴 수 있다라고 해요. 하지만 그런 생각을 안 하는 남자들은 본인이 원하는 시간대를 안 맞춰주려고 그래요. 그런데 이걸 가지고 뭐 밀당을 해서 끝났니, 그 여자가 까탈스러워서 끝났니, 이런 이야기를 들었다라고 해서 본인의 연애 스타일을 바꿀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그걸 안 맞춰주고 있는 남자를 내가 좋아한다라고 해서, 내가 마음에 든다라고 해서 거기에 맞춰서 싸움을 타거나 이렇게 되면은 그 결과는 안 봐도 뻔한 거예요. 여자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나를 진짜로 좋아했던 남자들, 나한테 꾸준하게 잘했던 남자들, 그런 남자들이 처음에 나한테 어떻게 했는지 그걸 보시고 판단을 하시라는 거예요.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 것은 남자의 본능 중에서 목적성 다음으로 중요한 게 어떤 거냐면은 그 남자의 상황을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제가 상담을 하거나 라이브 할 때 종종 하는 말이 있어요. 어떤 말이냐면은 그 남자의 말을 믿지 말고 그 남자의 상황을 보라고 이야기해요. 그 상황을 보면은 그 남자의 말이, 그 남자의 행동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별하기 쉽다라고 말을 해요. 예를 들어서 집안이 되게 좋은 남자를 만났어요. 그런데 나의 집안은 되게 평범해. 그 남자가 나랑 결혼이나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해. 그러면 불안한 게 어떤 거예요? 집안 차이가 많이 나서 남자 집에서 반대를 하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걸 남자한테 물어봤어. 그러면 남자가 어떻게 이야기를 할까요? 99.9%의 남자들은 그런 거 신경 쓰지 마라. 우리 집안은 그런 거 안 보는 집안이다. 부모님하고 이미 다 얘기를 했다. 내가 좋아하면은, 내가 사랑하면은 무조건 오케이라고 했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여자가 이제 내가 이 오빠를 믿어도 되겠구나, 이 오빠한테 올인해야지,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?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는 거예요. 왜냐면은 남자들은 그 상황에 따라서 그 이야기를 해주는 것 뿐이에요. 여자가 가슴이 작아. 오빠 내 가슴이 작은데 수술할까? 이런 질문을 했어요. 그러면 남자친구가 어떻게 얘기하겠어요? 수술하지 마라. 나는 수술한 가슴 별로 안 좋아한다. 네 가슴 예쁘다. 이렇게 말해요. 그리고 뭐 수술한 여자친구를 만나면은 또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은 나는 작은 가슴 싫어한다. 작은 가슴 보면 흥분이 안 된다. 수술을 해도 큰 가슴이 좋다. 네 가슴이 얼마나 예쁜데. 이렇게 말을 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 남자의 진심은 뭐냐? 진심은 시간이 지나봐야 알 수 있는 거고, 또는 그 남자의 주변의 친구나 친한 지인들한테 말한 게 진심이에요. 여자 앞에서는 대부분의 남자들은 다 듣기 좋은 말 해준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남자의 말을 믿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도 그 남자가 나를 갖다가 진짜로 좋아하는지 나를 진짜로 예뻐하는지 이런 것들은 알 수 있지 않느냐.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지속성이잖아요. 지금 현재 남자친구하고 오랫동안 사랑받는 여자분들한테 다 물어보세요. 그 남자가 뭐 처음에 나를 꼬셨을 때만큼 그 정도의 눈빛과 그 정도의 텐션은 아니에요. 그 정도의 텐션은 아니어도 그 남자가 나를 좋아하고 있구나, 그 남자가 나를 위해서 행동하고 있구나, 이런 것은 충분히 느껴져요. 그 남자가 나를 좋아한다, 그 남자가 나를 사랑한다, 그 남자가 나를 예쁘다라고 하는 말들이 믿어져요. 그게 왜 믿어지고 왜 느껴지냐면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그 남자는 꾸준하게 나한테 잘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여자분들한테 어떤 이야기를 드렸어요. 사귀더라도 100일까지는 지켜봐라고 했잖아요. 좋아한다, 사랑한다 이런 말들을 대놓고 표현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. 그 남자가 어떻게 노는지 봐라고 그랬잖아요. 오늘 제가 이야기를 했던 이런 사실들만 여자분들의 머릿속에 넣으신다라고 하면은 남자의 본능에 대해서는 어렵게 생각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